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증을 가입을 해주신 저희 투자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계좌 상황 간단히 한번 보시면 장기 중기 계좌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고요. 어제 휴장이었기 때문에 오늘은 일반적인 내용 차트 간단히 보고 마무리하실게요. 네, 비중 상황 보시면은 현재 주식이 71%, 현금이 29%, 7대 3의 비율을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저는 이러한 현금 비중 30%를 가지고 차분히 시장 바라볼 계획입니다. 10년물 채권금리 4.68입니다. 계속 상승을 해주고 있고 원달러 환율 1458원, 빅스지수 18.07입니다. 네, 10년물이 좀 하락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보시죠. 네, 1월 8일 날 지표들이 나오게 되었었죠. ISM 비제조업, 구매자 지수, 물가지수, 고용지수 등 다양한 내용이 나왔는데 여기서 중요했던 내용이 고용이었습니다. 식지 않는 미국 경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미국 경제지표 호조에 따라 미 국채가 본장에서 4.7%로 급등을 해준 모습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 지표가 너무 좋아도 문제다. 또 힘을 받는 인플레이션 우려로 현재 증시는 흔들림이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제목과 썸네일과 같이 오늘이 정말 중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1월 8일 날 나왔던 데이터를 보고 닉 티미라우스 월스트리트 저널 수석 경제 특파원이신데 1월 8일 데이터를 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1월 JOLTS 데이터에서 고용이 느리고 해고가 느린 균형이다. 고용이 느리는 건 맞지만 해고가 더 느린 균형으로 봤을 때 해고가 더 낮은 수준을 유지를 해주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보면은 11월 미국 취업 공고 증가가 3개월 이동 평균이 1년 만에 처음으로 상승세를 보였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현재 해고가 느리다. 그러나 미국 취업 공고 증가가 3개월 이동 평균 1년 만에 처음으로 상승세를 보였다라는 건 고용이 그만큼 미국에 강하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데이터를 통해서 CME 금리 동향표 제가 모니터를 해드리고 있는데 동결의 확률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현재 나오고 있는 언론의 헤드라인 기사가 미 연준 트럼프 정책 인플레 불확실성 통해서 금리 인하 속도 조절이 필요하다. 미 Fed 의원들 금리 인하 신중해야 되고 올해 한 번 인하 가능성이 30%다. 연준 주요 인사들 금리 동결 시사해야 되고 인플레 진정돼야 된다. 신중한 금리 인하 강조하고 있는 연준은 미 고용 지표를 대기 모드로 현재 지켜보겠다 라는 내용으로 봤을 때 올해는 금리 인하기는 맞지만 몇 번 하느냐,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이 실망감이 시장이 더 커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연준에서도 고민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정권이 바뀌었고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 건 맞지만 금리 인하를 할 만한 명분이, 즉 미국 경제가 너무 좋기 때문에 금리 동결로서 계속 시장을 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지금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의 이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떤 게 참 베스트인가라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여기 노란색, 주황색이 금리 동결의 확률이고 여기 회색이 금리 인하의 확률인데 1월달 이렇게 동결의 확률이 감소가 되고 회색 금리 인하의 확률이 이렇게 증가를 해주는 부분들이 현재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이 영향이 3월 달에도 있을 것이다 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 회색 금리 인하의 확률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경제 지표가 안 좋다, 실업률이 올라간다, 물가가 둔화된다, 금리 인하해서 유동성을 좀 풀어야겠다 라는 스탠스가 나와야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것 같은데 현재는 반대 상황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발표될 실업률, 고용 데이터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되는 상황에 따라서 동결의 확률이 감소될 것인지 이렇게 다시 증가될 것인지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본장 금요일날 지표들이 발표가 됩니다. 밤 10시 반에 지표가 발표가 되고요. 현재 세 가지 정도 중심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미국 평균 시간당 임금, 비농업 고용지수, 실업률. 어떻게 나와야 시장을 상승해 줄까라고 생각을 해보자면 미국 평균 시간당 임금이 좀 예상치 하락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비농업 고용지수도 하락을 해줘야 될 것 같고, 마지막 실업률입니다. 우리 실업률은요, 상승을 해줘야만 증시에서는 지금까지 나왔던 고용 데이터들이 이보다도 실업률이 가장 높게 나왔으니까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 시장은 상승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정리를 한 표가 있죠. 고용, 경기 나빠, 그렇게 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명분이 생겨나고, 그렇게 되면 10년물 채권금리가 하락하게 되고 금리 동결에 대한 가능성이 낮아지게 될 거예요. 그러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증시에는 이러한 실망감이 다시 기대감으로 살아날 가능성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는데, 근데 반대로 미국 평균 시간당 임금이 상승, 비농업 고용지수 상승, 실업률 하락 난다라고 하면은 지금 위치에서 주가는 하락할 가능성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 해서 경기가 너무 안 좋다, bad is good, 나빠야 증시에 좋다라고 해서 경기 침체가 올 것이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주신다라면 경기 침체에 대한 가능성은 좀 극히 낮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 그러한 이유가 애틀란타 연방 GDP Now 이 추정치를 보시면 GDP Now에 대한 추정치는 estimate 예측치는 지금 GDP는 증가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을 보면은 경기 침체가 안 오는 선에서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데 이 금리 인하를 할 만한 명분, 고용이 나쁘고 실업률이 높아야 되는 이 명분이 생각보다 연준이 생각하는 것만큼 잘 안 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발표되는 경제 지표들이 정말 중요하다. 지금까지 나왔던 고용 지표와 시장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모멘텀이 오늘 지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오늘 변동성도 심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10시 반입니다. 10시 반. 본장하기 1시간 전인데 본장하기 전에 시장의 상승에 대한 데이터가 고용이 떨어지고 실업률이 올라간다라고 하면 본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당분간에 나오는 지표들을 이렇게 바라볼 계획입니다. Bad is good, good is bad. 나쁜 소식은 증시엔 좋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고요. 좋은 소식은 증시에 나쁘게 가능성이 영향이 있을 거다라고 이렇게 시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한번 차분히 봐야 될 것 같고요. 금리 인하가 정말 중요한 이유가 대부분 저희 함께 투자하신 분들께서는 테슬라에 많이 투자를 하셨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금리 인하에 따른 자동차 부문에 대한 영향을 잠시 한번 보시면 자동차 관련 주식은 주가 상승을 하기 위해선 금리 인하에 대한 소식에 현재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이유가 현재 할부 금리에 대해 민감하다. 특히나 자동차 부분에서는 금리를 통해서 할부를 통해 저금리에서 차량 구매력을 높일 수 있는 중요한 핵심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높은 수준에서 금리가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자동차 부문, 특히나 테슬라 전기차를 구매할 때 리스크가 좀 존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분들을 옵티머스, 로봇, 자율주행, 로보택시 이렇게 호재적인 뉴스를 띄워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겠지만 더 큰 흐름으로 보자라고 하면은 여기서 플러스로 금리 인하가 뒷받침되어 주었다라 하면은 주가 상승세가 추가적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의 심리 개선도 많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금리 인하 하락은요, 전체적으로 투자자들의 심리를 개선을 시켜서 자동차 산업에 투자를 촉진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테슬라 소식 보시죠. 오늘 주간에 테슬라 좋은 소식이 나왔습니다. 모델 Y 신제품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테슬라가 공식적으로 모델 Y 전면 카메라를 도입을 했다라고 하고요. 지금 보이시죠? 조그맣게. 그리고 여기 외부, 내부, 후면부, 측면부, 여기 인테리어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모델 Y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리는 전기차 중 하나가 될 것 같은데 이 시리즈 모델 디자인만 보시더라도 많이 세련됐고 개선됐다라고 이해가 될 것 같고요. 또 긍정적인 소식은요, 벤츠가 테슬라의 슈퍼차저를 호환될 수 있게끔 어댑터가 출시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혹시 벤츠 타시는 분 계실까요? 특히나 전기차 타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다음 달부터 테슬라 슈퍼차저 네트워크 이용 가능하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일까요? 전기차를 생산하고 있는 독일 3사나 자동차 브랜드들이 테슬라의 슈퍼차저를 다음 이용할 가능성이 높고 이런 호환 가능성이 더욱더 커졌다. 즉 전기차에 대한 인프라가 이제 조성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런 부분들을 다른 자동차 브랜드는 기다렸던 순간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테슬라 중국 소식 보시면 12월 중국에서 역대 최다 판매 8만 대 이상 진행됐다라고 하고요. 상하이 공장에서만 1,800대 이상 수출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지금 테슬라 월간 중국에서 판매량을 보시면 급격한 상승 기울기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미국에서 금리 인하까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미국의 이 구매력도 더욱더 커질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이 촉진제가 bad is good 이 상황이 나와야 금리 인하에 대한 여러 가지 유동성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고 차량 인도량까지도 증가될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래도 다행스러운 거는 테슬라 중국에서 가장 많은 판매와 수요량이 줄어들지 않는 부분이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테슬라 그록 XAI와 협력 강화를 진행하게 되면서 차량 안에 그록이 적용될 가능성 높아진 것 같아요. 한 25년도, 6년도에는 실제적으로 차량 안에서 음성 인식이 되면서 AI가 진행될 것이다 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요. 혹시 아이폰 쓰신 분들 계실까요? 그록이 단독 어플을 출시가 되었습니다. 실제적으로 오픈 AI가 그록 시리즈가 25년도에는 좀 새로운 키워드로 나오게 되면서 진행이 될 가능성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혹시 아이폰 쓰시는 분들 설치하셔서 사용하셨다면 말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으로 보면은 그록이 시리즈 3, 4, 뭐 시리즈 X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서 새로운 AI 수혜주와 모멘텀을 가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어요. 네, 차트 간단히 보시면 비트코인이 이 추세가 좀 만들어지게 되면서 좀 하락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스러운 거는 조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이러한 이유가 어떤 분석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비트코인 지금 매집할 기회고 매도는 조금 아닌 것 같다라는 분석이 나오게 되면서 상승세가 있는 모습 같은데요. 이번 주 비트코인 90K는 지켜주면서 이러한 매도의 힘을 이겨내고 상승세가 나오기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추세선 하단과 90K 지지 라인에서 이 접목되는 부분에서 반등세가 있을지, 그리고 오늘 발표되는 실업률이 더욱더 중요해졌다. 이 실업률은 금리 인하의 확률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전의 내용처럼 bad is good, 금리 인하에 대한 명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이 위치는 상승세가 있지 않을까. 하지만 거꾸로 금리 인하가 아니다, 실업률이 낮아졌다라고 하면은 하락할 수 있는 여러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나스닥 100 보시면 현재 나스닥 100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삼각수렴 안에서 거의 끝자락에 다가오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추세 하단에서 계속 지지를 받아주고 61선에서 현재 다음 모습이고, 상단에서 계속 저항을 받아주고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힘을 모아서 위로 튈지 아래로 튈지가 오늘 정말 중요한 순간인 것 같아요. 아까 비트코인처럼 위로 튄다라고 하면은 실업률이 높게 나왔던 것 같고, 아래로 튄다라고 하면은 실업률이 낮게 나오게 되면서 금리 동결에 대한 확률이 더욱더 커졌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수렴하는 부분에서 반등이 나올지 하락이 나올지 개인적으로 61선 지지를 받아주면서 상승하는 쪽으로 진행이 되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QQQ도 동일한 흐름인 것 같아요. 지금 QQQ 같은 경우는 5일선 아래로 좀 하락을 해줬고 장대 음봉이 길게 나오게 되었어요. 그러나 510달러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려는 의지와 61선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이 부분으로 보면은 그래도 좀 지켜주려는 의지는 보여진다. 그러나 상승하더라도 그 전에 장대 음봉 중간선 520달러에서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적어도 기술적 반등에도 나왔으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반도체가 정말 좋은 순간이었는데 그렇지 못하고 음봉이 길게 나오고 201선 다시 아래로 내려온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반도체 같은 경우는 여기가 다시 저항으로 저항 매물대로 역할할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227달러 오더라도 다시 저항받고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 보일 것 같은데, 지금 순간은 121선 아래, 5일선 아래 61선 아래 221달러 부근에 있기 때문에 오늘 발표되는 경제 지표에 따라서 기술적 반등이 더욱더 중요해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하락하더라도 그 전에 장대 양봉 중간선 220 라인 그리고 21선 지지받고 반등하는 여력 나왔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테슬라 보이시죠? 테슬라가 모델 Y 새로운 제품이 출시하게 되면서 긍정적으로 현재 반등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5일선 위로도 올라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383을 좀 지지해주려는 의지와 이렇게 장대 양봉 밑선을 지켜주는 모습이 긍정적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승을 하더라도 여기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좀 저항받을 수 있는 이 가능성도 열어두시면서 오늘 차분히 시장 봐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 오늘 반복적으로 키워드 드리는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를 할 만한 명분, 실업률이 높게 나와야 될 것 같고 고용이 좀 꺾이는 순간이 나와야 전반적인 증시가 기술적 반등에도 상승이 있지 않을까 바라보고 있고, 특히나 자동차 부분에서 금리 인하는 긍정적으로 작용될 가능성 높고, 여기서 모델 Y까지 새로운 제품이 나왔기 때문에 테슬라 지금 383 지지 받아주고 여기 만약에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361까지 밀릴 수 있는 위태로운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장대양봉 중간선 위로 회복을 해주고 5일선 위로 올라오는 게 오늘 테슬라 가장 중요한 베스트 시나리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주봉상 보시더라도 네, 주봉 그 전에 장대 양봉 밑선 397을 지켜주고 위로 올라온 모습인 것 같고요. 이번 주는 네, 중간선 414까지는 올라가는 부담이 될 수는 있겠지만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 차분히 봐야 될 것 같고, 다음 주에도 동일한 스탠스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장대 양봉의 밑선 397을 어떻게 지켜줄 것인지, 여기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네, 밑에까지 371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있기에 한번 이번 주, 다음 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엔비디아 보시죠. 엔비디아가 장대 연봉이 길게 나오고 추가적인 하락세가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현재 5일선, 61선 아래로 내려온 모습이고 140 라인까지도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좀 위태로운 상황이 된 것 같다. 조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한 가지 희망은 여기서 계속 저항을 받았던 상단에 저항의 역할을 해줬던 부분이 지지의 역할로 이러한 반등 여력이 조금 보여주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반등하더라도 one way로 반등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래도 좀 기술적 반등으로서 상승하더라도 맞고 떨어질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두면서 현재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요. 이러한 전반적인 현재 분위기가 바로 금리 인하에 대한 영향력이 크다. 오늘 발표되는 경제 지표가 변동성이 클 것 같고 어제 휴장이었기 때문에 매수하려는 사람과 매도하려는 이 투자자들의 심리를 잘 파악을 해야 될 것 같다. 전반적으로 시장이 금리 인하 괜찮다, 조건이 좀 맞춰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전체적으로 기술적 반등이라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 간단히 보시면 네, 한 주간 순매수 결제 1등이 테슬라 본주, 2등이 테슬라 2배, 3등이 브로드컴 매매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말은 무엇일까요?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테슬라를 매수하지 못한 서학개미들의 테슬라의 저가 매수세, 이런 관심도가 계속 눈여겨봤다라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등, 2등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순매수 결제량 차이도 1등과 2등 압도적으로 3등 대비 가장 높은 결제량 차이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월달 테슬라에 영향을 줄 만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1월 20일 날 트럼프 취임식, 29일 날 실적 발표, 그리고 1월 달에 또 금리나 발표 있죠. 이 부분 우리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그 동안에 경제 지표 흐름이라든지 시장 분위기라든지 주식 비중, 현금 비중 철저히 관리하셔서 시장 바라보는 편이 정말 중요할 것이고, 섣불리 매수하기보다 인내심으로 시장이 차분 보시는 것이 생각보다 괜찮은 전략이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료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인베스팅닷컴 프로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 PC 화면으로 오시면 왼쪽 메뉴란 관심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설정한 관심 종목은 공정가치와 애널리스트 목표가, 총평가 등 한눈에 알기 쉽게 정리되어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엔비디아를 선택하겠습니다. 엔비디아 개요 메뉴란 들어가시면 재무건전성, 동종업계 벤치마크, 실적 발표 AI 코멘트, 적정가치, 애널리스트 목표치, 투자 모델 등 유튜브 영상으로 추가적으로 찾아보거나 해외 사이트를 확인할 필요 없이 AI가 수집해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합니다. 엔비디아가 속해 있는 동종업계 종목의 상태를 한눈에 파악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공정가치 레이블을 통해서 현재 상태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의 가장 큰 장점은요, AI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각적인 데이터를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와 동종업계 종목의 시가총액 크기와 주가 수익 비율, 매출 성장률을 그래프를 통해 파악 가능합니다. 내가 새롭게 준비하고 매수하려는 종목의 배경 지식과 전체적인 데이터를 알아가기 쉽게 되어 있어서 프로젝트 준비할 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시간을 최대한 절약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 메뉴란에서는 최근에 주목을 받았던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비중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투자의 대가들 포트폴리오 비중도 쉽게 확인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2008년 금융위기 이후로 최근에 현금 비중을 최대로 늘렸습니다. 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현재 시장을 조금 고평가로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도 인베스팅에서 제공하고 있는 SEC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워렌 버핏의 구체적인 포트 내용 보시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DPG, 도미노 피자 매수 후에 현재 보유 비중은 0.2% 보유 중이고요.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은 AAPL, 애플 매도 후 현재 남은 비중은 26.2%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순으로 보시면 AAPL, AXP, BAC 이렇게 세 가지 순입니다.
개별 종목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투자 대가들의 포트폴리오 매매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시간이 없을 때 전체적인 숲을 보는데 많은 도움 받았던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립니다. 아래 중간 메뉴에 아이디어 오시면 주목할 주식 등 다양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선 저는 테슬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면 아래로 내려오시면 Pro Tips 클릭해서 보시면 AI 데이터 기반 코멘트를 발견하게 됩니다. 황소, 불 모양은 상승 관점, 곰, 비어 모양은 하락 관점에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황소가 많을수록 주가에 긍정적인 요소가 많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처럼 문장 형식으로 종목 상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인 프로 모델 보시면 실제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상향과 프로픽에서 인공지능 데이터를 기반한 목표치를 나타낸 모습입니다. 일반인들이 찾아보고 이해하기 어려운 재무 건전성도 이러한 5가지 관점에서 시각화되어 한눈에 돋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목 상태도 그래프 시각 자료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 상태의 분위기를 수치를 잘 표현한 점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복잡한 표와 데이터로 나타난 내용을 일반인이 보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인베스팅닷컴 프로는요, 이러한 도식화를 통해 일반인도 쉽게 해석 가능할 수 있게끔 표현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PC와 모바일 앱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매매를 시작하기 앞서 준비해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종목의 기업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이 종목의 안에 내용물은 어떤 게 있을까? 확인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 종목에 대한 배경 지식 수집은요, 기본적인 기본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기술적 분석 등 사전 작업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서 실적, 목표 주가, 성장성 부분에 배경 지식을 쌓는데 시간을 절약을 해주는 것 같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에 링크 클릭 후 인베스팅닷컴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데이터를 활용하셔서 배경 지식을 쌓는 시간을 최대한 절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